몸값이 많이 올랐어요.
저요?
네, 근데 아직도 유재석의 10분의 1이라면서요?
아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너무 적은 거 아니에요?
그건 아니야. 아, 일반인 출연자야.
아니, 여기 나와 있잖아.
에이, 그러지 마.
아, 여기 나와 있어서
그래.
이게 웃기는 거야, 이게?
그러는 거야, 내가 지금.
이게 뭘 웃겨, 이게?
아니, 나와 있으니까 얘기하는 거야.
아니 본인이
아.
왜 빵 터졌는데?
아니 본인이 무도에서 얘기했다며 이렇게.
직접 얘기했다면서요.
그냥 재밌게 하자 그러게 하자는데 얘기한 거죠.
그래, 아이, 근데 이게 뭐야.
이렇게 하면 너무 재밌잖아.
재밌죠, 재밌지.
솔직히 몇 분의 1입니까?
예?
아이, 내가 보니까 2분의 1에서 3분의 2야.
2분의 1.
이렇게 많이
예.
무섭습니까? 예.
올라왔어요. 많이 또 이제 저희도 오승환 선수 삼성에 이렇게 그 공헌한 거고 롯데 공헌한 것처럼 우리도
2분의 1.
그래.
약간 좀 쳐주셔가지고 조금 조금씩 올려주셨어요.
아니 재석이가 그렇게 많이 안 받아. 아니야. 많이 받아?
그럼, 재석이 많이 받아.
우리 몇 분의 1이야?
재석이는 오히려 더 이상 <laughs> 재석이는 더 이상 갈 데가 없을걸요?
어?
더 이상이 안 되고
예.
아, 제 상한선이 있어?
차라리 우리를 조금씩 올려주지. 그럴 거야 아마.
아, 재석이는 지금 이제 먹으면 토해내는 수준이야, 거의.
그럼.
아, 그래요? <laughs> 자, 정준하 몸값 얘기는 그냥 훅 지나갑니다, 이렇게.
이건 저기, 아니, 잠깐만요. 정준하 씨.
예, 예.
<laughs> 지금 뭐
괜찮아.
예, 예, 예.
95억 이런 얘기를 하는데 밝히라고.
나는 여기 출연료도 뭐 그냥 조금만 줘도 돼요. 상관없어요. 아이, 난 상관없어요. 난 그냥 나온 게 좋아.
아니, 유재석의 10분의 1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빵 터지고 그렇게 웃으면 본인이 좋아요?
예. 좋아요. 괜찮아 저는.
아, 괜찮아요?
아이 그런 거 구라 씨한테 상처받고 그것 때문에 마음에 담아두고 그런 속 좋았던 시절이 이제 훅 날아갔어.
아, 그래요?
야, 무도는 우리 같지 않아.
버려 또 좀 건드려줘도 돼요.
분위기 좋아.
이제는 마음이 여유 있어요.
자. 이대호 오승환 씨처럼 정준하 씨도 해외에서 국위 선양을 했어요. 사이판에서 열린 핫도그 빨리 먹기 대회에서 3위를 했다고.
야, 그 사이판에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있는 거야?
아유.
정준하가 3위 했으면. 야, 아니, 엄청 먹는데.
아니,
야, 대단하다, 대단해.
이거는 핫도그를 많이 먹는 게 아니라 그 많이 먹는 대회 있잖아.
아,
막 되게 소세지 계속 먹는.
아,
푸드파이터.
이게 아니라 이번에 핫도그를 빨리 먹는 거예요.
빨리 먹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건 내가 가능성이 있겠다.
아, 빨리.
빨리 먹는 건
아,
빨리 잘하지.
잘하니까. 그래갖고 딱 나왔는데 이제 다 나온 사람들이 이제 거기 이제 보통 이제 차무르족들이 많이 나오시고 원주민들 그분들이 아주 센 분들이 많이 나왔어요.
아, 원주민한테는 안 돼. 예.
내가 그냥 외관상으로 딱 봐도 아, 안 되겠다 저 사람들한테는.
네.
근데 했어요. 근데 의외로 못 먹더라고 빨리.
몇 개 먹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막 먹었어요. 그래서 막 물에 적셔 먹고 막 하고. 그래서 맨 마지막에 삼킨 다음에 이렇게 해야 돼요.
트름해야 돼? 휘파람, 휘파람.
휘파람 불어야 이기는 건데 거의 1등 했어요.
거기서도
근데 막판에 잠깐 한눈 사이에 어떤 애가 그걸 딱 넣고 이러더니 휙 하더라고. 그래갖고 3등으로 떨어져가지고. 아.
상품 뭐였어요? 3등에서.
50달러인가 받았죠.
야, 어디?
소화제 사면 되겠다, 소화제.
야, 이쪽은 인센티브 5천만 원.
상장 다 있어요.
여봐요. 흙을 파봐.
50달러로.
흙을 파봐. 50달러가 나오나.
아, 그것도 저 축제에서 대결을 한 건데
그럼.
왜?
그래도.
아, 잘했어요.
그래요. 또 일본에서 2.5kg짜리 만두 1시간
만두 먹기.
나 요거는.
안에 먹기 해서 55분 만에 먹어서 태극기를 꽂고 왔어요.
아, 대단합니다.
그렇죠.
2.5kg 이만한가요?
그거는 정말 이거는 인정해 주셔야 돼요.
그렇죠.
아, 맞아, 맞아.
이게
2.5kg는
2만.
15년 동안 일본에서 60명이 성공했어요. 15년 동안. 거기에 대한민국 사람 최초로, 외국인 최초로.
강호동이 인정하는.
아.
제가 거기에 꽂았죠.
저 나머지 마지막 조각이요.
네, 저게 진짜.
자, 박박스 씨.
야, 막판.
야, 막판 스피치 올립니다.
야! 아,
아니 근데 저기 이런 것 때문에 혹시 저 일본 입국이 안 되고 그런 거 아닙니까?
2.5kg. 만두 때문에?
태극기 꽂아가지고. 요즘 한일 관계가 안 좋았어.
아, 말이 그렇다고 그랬지. 거기다 대고.
이런 게 불장난이야.
만두 빨리 먹었다고?
아니 2.5kg면 얼마나죠? 요만한 거야?
아, 만두에 꾸박했어.
이만하고 두께가 이만한데
가게에다 태극기를 꽂고.
어.
이게 이래서 이렇게 해서 기름을 했더니만 공깃밥 그릇에서 기름이 이만큼 나오더라고요.
못 먹어, 못 먹어.
그거부터 느끼해요.
와. 좀 느끼하지 않아요?
그래서 카메라 돌리면 뭔가 좀 떠봐야 되겠다 해서 그때 해외 전문 리포터 시절이니까 정준하 씨 한번 해보실래요?
아, 맞아, 맞아, 그래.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딱 했는데 한 15분 만에 반을 먹었어 내가.
어.
이거 되겠는데? 그래서 막 먹었는데 요만큼 남았거든, 요만큼?
어.
요게 안 들어가.
그게 안 들어가.
만두가 여기까지. <laughs> 다 넣고 나서 보통 사람들은 다 화장실 가서 토한대요.
오바이트예요, 맞아요.
어.
근데 저는 아, 대한민국의 어떤 뭔가를 보여줘야 되겠다. 여기선 토하지 말자. 근데
이게 웬 애국주의입니까?
갔는데 진짜 이렇게 해서 딱 호텔 가갖고 침대 이렇게 딱 누워서 이제 TV가 딱 있는데 한 4시간을 이러고
야.
안 토했어?
있었어요.
안 토했어?
안 토하고 이렇게 하고 이러고 4시간을.
그래서 그러면 거국은 다 배설한 거예요?
그럼요. 안 토했어요.
대단하다.
다 먹었어.
왜 그랬어요?
떠보려고.
<laughs> 떴잖아 그래서.
그때는 뜨고 싶었어요. 그때는 정말 뜨고 싶었어요.